안녕하세요. 주주분들과 유익한 정보로 소통하는 동아쏘시오홀딩스 아이알 채널 동아아이알 주유소입니다. 저는 동아쏘시오홀딩스의 이상진입니다. 금년부터 동아쏘시오홀딩스는 주주분들에게 회사의 유익한 정보를 더욱 쉽게 전달하기 위해 회사의 다양한 내용들을 영상으로 제작하여 동아쏘시오그룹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동아에스티는 전문의약품을 개발하는 회사로서 면역, 항암, 치매, 대사 내분비 등 다양한 알앤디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동아에스티의 알앤디 파이프라인 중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디엠비 삼일일오를 유럽에 품목 허가 신청하였고, 이와 관련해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텔라라는 판상 건선과 건선성 관절염, 크론병 및 궤양성 대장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치료제로서 전 세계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약 이십삼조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리는 바이오 의약품 중 하나입니다. 디엠비 삼일일오는 이천이십일 년 미국을 시작으로 폴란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등 총 구 개국에서 글로벌 임상 삼 상을 개시하여 총 육백오 명의 건선 환자를 등록하였고, 오십이 주간 임상을 진행하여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임상을 종료하였습니다. 유럽 이엠에이와 미국 에프디에이 의견에 따라 임상 평가 기간을 각각 팔 주 및 십이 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임상 결과를 보시면 미국 십이 주 투여뿐만 아니라 유럽 팔 주의 짧은 투여만으로도 오리지널 스텔라라와 치료적 동등성을 확인하여 디엠비 삼일일오의 우수함을 확인하였습니다. 디엠비 삼일일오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동아쏘시오홀딩스와 메이지 세이카 파마가 공동 개발하였고, 이천이십 년부터 효율적인 글로벌 프로젝트 수행을 위해 동아에스티로 개발 및 상업화 권리가 이전되어 동아에스티와 메이지 세이카 파마가 공동 개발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는 다국적 제약사 인타스와 글로벌 라이선스 아웃 계약을 체결하였고, 한국과 일본 등 일부 아시아 국가를 제외한 글로벌 지역의 허가, 판매에 관한 독점 권리를 인타스에 이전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인타스는 미국의 어코드 바이오파마와 유럽, 영국, 캐나다의 어코드 헬스케어를 포함한 전 세계 계열사를 통해 디엠비 삼일일오를 상업화할 예정입니다. 최근 동아에스티는 확보된 디엠비 삼일일오 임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오리지널 제품이 승인받은 적응증에 대해 유럽 품목 허가 신청을 하였습니다. 이어 미국 품목 허가 신청을 위한 에프디에이 제출 자료도 작성 중에 있으며 삼 분기 내 미국도 곧 허가 신청 예정입니다. 동아에스티는 경쟁사 대비 임상은 육 개월 늦었으나 빠른 품목 허가 신청으로 개발 속도에 거의 차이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상업화 승인 시 보다 많은 환자에게 치료 기회를 제공할 수 있고 또한 의료보험 시스템의 재정 부담을 감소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리지널 스텔라라 미국 특허 만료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유럽 특허 만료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예정이며 이에 유럽 특허 만료 전까지 품목 허가 승인 받는 것을 목표로 모의 실사 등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디엠비 삼일일오가 발매되면 인타스 계약 milestone 유입에 따라 동아에스티의 수익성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동아에스티를 지켜봐 주시기 바라며 향후 다른 알앤디 파이프라인에 대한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주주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